대체 기존 작품과 어떤 부분을 차별화했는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도 가질 수 있습니다. 기존 작품과 비슷한 포지션으로 가면 안 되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타이푼입니다. 네, 오늘은 이모티콘에 관련된 제 생각을 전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바로 내 이모티콘은 어떤 전략을 택할 것인가 하는 주제인데요. 제가 학원에서 수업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에게 컨셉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리지만 좀 와닿지 않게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전자시계를 만들어서 팔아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회사에서 만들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도 예를 들면 시계인데 알람 기능을 넣을 수 없고 뭐 밤에 보이도록 불 켜는 기능도 넣을 수 없고 심지어 갈수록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느려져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시간을 다시 맞춰줘야 되는 그런 정도의 기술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물론 디자인적으로도 더 예쁘게 할 수 없다고 치고요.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시계가 어, 한 삼만 원대에 팔리고 있어요. 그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시계들은 뭐 알람도 되고 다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도 일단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열심히 만들어서 삼만 원에 똑같이 팔면 팔릴까요? 우리 회사는 그 상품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네, 안 팔리겠죠. 가격이 똑같은 상황에서는 안 팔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것도 팔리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것은 가격을 건드리는 거예요. 다른 제품들이 삼만 원에 팔고 있으면 우리는 이만 원 혹은 만 오천 원, 네, 이렇게 팔아요. 그러면 팔리게 할 수 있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성비를 따져서 아 그래, 이런 기능들이 좀 없지만 가격이 싸네, 가성비가 괜찮네, 그래서 우리 거를 구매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가격을 통해서 조금 부족한 상품도 팔리게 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말이죠. 그런데 카카오 이모티콘은 어떤가요? 네, 이모티콘은 가격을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카카오가 아닌 곳에서는 가격을 조절할 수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카카오 이모티콘에서는 이렇게 가격 조정을 통해 기존 상품과 경쟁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 상품이 좀 부족한 점들이 있을 경우에 말이죠. 여러분들이 기존 이모티콘에 비해서 내 거는 그림도 좀 떨어지고 조금 덜 귀엽고 창의성도 좀 부족하고 이렇기는 한데 일단 어쨌든 나는 열심히 만들었고 약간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내 건 천오백 원만 받을게, 뭐 천 원만 받을게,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다시 시계 사례로 돌아가서 가격을 낮추지 않고도 팔리게 할 방법이 있습니다. 본래 시계가 갖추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기능 자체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없다면 다른 기능을 넣으면 돼요. 예를 들면 시계인데 우리 거는 알람 기능도 없고 밤에 불이 나오는 것도 안 되고. 하지만 우리는 라디오 기능이 있어. 우리는 스피커도 되고 방수도 돼. 그리고 우리는 엄청 내구성이 좋아서 이 미터 높이에서 떨어져도 안 부서져요. 그래서 캠핑장이든 어디든 야외에서도 맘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다면 똑같은 가격 안에서도 팔리게 할 수 있습니다. 경쟁력이 생기겠죠. 이모티콘도 그렇습니다. 내가 그림이 좀 안 돼요. 그러면 참신한 아이디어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부족해요. 그러면 유행과 트렌드를 최대한 반영해서 인터넷 밈 같은 경우도 활용해 볼 수 있겠죠.
몇 개고?
또 다른 방식으로 경쟁력을 갖추려면 아예 기존에 없던 새로운 스타일로 도전해 보는 방법도 있어요. 새로운 스타일이라는 거 예시를 따로 구체적으로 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어, 실제 이모티콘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와, 이런 거 좀 새롭네, 이런 이모티콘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림체가 굉장히 새롭다거나 컬러를 굉장히 독특하게 썼다거나 발상의 전환을 한다거나 캐릭터가 아예 안 나오고 쓰리디를 활용한다거나, 지금 제가 언급드린 것들은 네, 물론 기존 상품을 검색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어야, 벌써 다 나왔잖아. 아닙니다. 아직 안 나온 것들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죠. 또 <laughs> 제가 나중에 출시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제가 몇 년 동안이나 이모티콘을 봐왔고 지금도 이모티콘을 보면 아직도 시도되지 않은 새로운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점점 이모티콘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고 제가 아직 안 나왔다고 한 아이디어들도 계속 새롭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몇 년 뒤에 본다면 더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여지가 좁아질 수 있겠죠. 어쨌든 현재 시점으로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아직 빈틈이 보입니다. 이런 빈틈을 찾아내는 것도 당연히 능력이죠. 이래서 기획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시장 조사가 중요한 거고요. 기존에 어떤 이모티콘들이 나와 있는지, 어떤 이모티콘들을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고 계셔야 또 어떤 것들이 안 나왔는지 이런 아이디어도 생겨날 수 있겠고요. 조금 다른 측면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수업하는 수강생들 혹은 이제 막 도전하시는 신인 작가분들을 보면 좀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그림을 잘 그리는 분, 그림을 잘 못 그리는 분 두 가지의 부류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림을 잘 그리는 분은 어, 일단 내 그림 정도면 이모티콘 작가들의 평균적인 실력은 되는 것 같다. 나보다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도 작가를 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경우들이 있던데 일단 나는 그림 실력으로 승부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 그림을 잘 못 그리는 분은 아, 그림 따라가는 것도 벅차다. 일단 완성이나 해서 제대로 제안이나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되게 많죠. 공통점은 그림을 잘 그리는 분도 잘 못 그리는 분도 기획은 일단 덜 중요한 걸로 네, 뒤로 미루고 혹은 건너뛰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모든 분들이 그렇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생각하고 있는 작품 혹은 작업을 진행 중인 작품, 이미 제안은 했으나 미승인이 된 작품들을 보면서 대체 기존 작품과 어떤 부분을 차별화했는지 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도 가질 수 있습니다. 기존 작품과 비슷한 포지션으로 가면 안 되나? 네, 맞아요. 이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마트에 가서 보면요. 예를 들어 치약을 구매하려고 해봐요.
치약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해요. 이 중에서 어떤 치약이 오리지널인지, 어떤 치약이 가장 옛날부터 만들어서 팔리고 있는 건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슷한 디자인을 가진 치약들을 보면서 아, 뭐 이 중에 어떤 거 골라도 다 비슷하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치약을 판매해 본 적 없는 회사가 굉장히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패키지 이런 걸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기존 상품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서 이미 옛날부터 팔고 있었던 것처럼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면 완전한 소비자들의 외면은 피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유사 상품 전략이 오리지널을 이기는 결과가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건 바로 오리지널이 가지고 있는 선점 효과 때문이죠. 기존에 이미 많이 나와 있는 유사한 스타일과 비슷하게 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치약의 사례랑 비슷합니다. 네, 맞아요. 완전히 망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 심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런 비슷한 스타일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렇게 만드시려면 기존 거보다 부족한 흠이 없어야 돼요. 아까 시계 사례처럼 기존 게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을 거의 똑같이 갖추고 있어야 그나마 승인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승인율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또 판매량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의 독창적인 어떤 차별화 포인트를 찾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네, 차별화 포인트라고 해서 오해하지 않으셨음 하는 부분은 세세하게 기존에 전혀 없던 스타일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기존의 작품이 갖고 있던 어떤 컨셉이나 창의성을 그대로 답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작품들이 놓치고 있는 포인트에 더 집중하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기존에 있던 작품의 장점이나 특징을 그대로 가져오고 어, 하지만 나는 내 스타일의 그림체로 그리면 새롭겠지. 아니에요. 그건 좀 약합니다. 그것보다는 추가적인 요소를 발굴해 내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아요. 네, 나만의 어떤 독창성을 추가하는 거죠. 또한 이모티콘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컨셉이나 아이디어 이외에도 시각적 포인트로 차별화를 줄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그림체, 선, 소품, 폰트, 표정, 동작, 모션 이런 모든 것들이 차별화를 줄 수 있는 시각적 포인트가 됩니다. 이 중에서 내 작품은 어떠한 시각적인 개성을 가지고 있지? 이런 부분도 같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결론적으로 이러한 차별화 포인트가 없으면 승인되기가 당연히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또 승인이 운 좋게 되신다고 해도 판매가 잘 되기가 어려워요. 시장에서 냉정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몇 달 혹은 몇 년간 준비하신 작품이 금방 묻혀버리고 판매량도 굉장히 저조한 상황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후속 작품을 이어나갈 수 있는 어떠한 동력도 잃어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승인이 조금 안 되시더라도 차별화 포인트를 꼭 찾아내셔서 여러분들 작품만의 어떤 매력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모티콘은 물론 그림 관련한 좋은 얘기들, 그림이나 이모티콘 외에도 다른 다양한 이야기거리나 제 생각, 그리고 유용한 강좌 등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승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